어쩔 수 없이 일터로 내몰리는 노인들이 자꾸만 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2020년 노인 실태조사를 보면 만 60세 이상 일하는 노인 비율이 36.9%입니다. 2014년에 28.9%였는데 2017년에 30.9%로 늘더니 급기야 36.9%까지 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노년 알바노조 준비위원회가 서울지방고용노동청 앞에서 발표한 70대 노년 노동자 최저임금 실태조사 결과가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일하는 노인들이 법정 최저시급 8,720원보다 낮은 임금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런 계산이 가능하고 이런 현실이 발생할 수 있을까요? 노동시간으로 간주되지 않고 계산되지 않는 그런 노동시간이 여러 사업장들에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병원 등에서의 돌봄 노동이 노동 특성상 그런 일이 많다고 합니다. 법 형식적으로는 최저임금이 준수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최저임금보다 낮은 임금이 지급되는 일은 그래서 일어납니다. 이런 걸 착취라고 하죠. 엄밀한 의미에서 이런 게 착취가 맞습니다. 노인 노동을 착취해서 다른 사회 구성원들이 여러 가지 용역 서비스를 누린다는 것, 우리 사회의 정말 부끄러운 단면입니다.